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담백해티비입니다. 아, 지금은 일월 일일 오전 여섯 시고요. 아, 지금 이제 심학산으로 해돋이 보러 출발하려고 합니다. 아, 좀 피곤하긴 한데 아무튼 새해 첫 해를 보여드리기도 해볼게요. 화이팅! 아, 지금 약천사 주차장 가고 있고요. 지금 가 올라가다가 차들이 너무 많아서 주차장 거의 도착했을 때 유턴해서 근처에 그냥 길가에 주차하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차들이 정말 댈 데가 없습니다. 해가 이제 저쪽에서 뜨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저쪽에 많이 보이더라고요. 저쪽 보이시죠? 해가 이제 곧 뜨겠는데.
저 뷰.
아, 이제 산 거의 정상 왔는데요. 여기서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 멈추고 이제 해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구름이 좀 있어가지고 해는 아직 보이진 않는 상태예요. 사람이 정말 많아요. 산 정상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여기가 거의 중턱인데 이쪽으로 다, 다들 모이는 것 같아요. 해가 저쪽에서 뜨는 것 같은데 구름이 이렇게 껴가지고 좀 아직 안 보이네요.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. 아,
여기 나무 사이로 보이는데.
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디?
저기 나무 사이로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. <laughs> 아, 이천이십사 년 안나야 정말 와, 어, 저기 뜨지?
어?
어,
진짜 딱 일곱 시 사십 분 오십 분에 뜨네.
음. 와, 해가 뜹니다. 이천이십사 년.
대박 나세요, 다들.
음,
대박.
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해입니다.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. 구름이 좀 껴가지고 좀 아쉽게 제대로 된 원형의 해는 못 봤지만 아침에 일찍 올라와서 봤다는 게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안 봤으면 그냥 집에서 그냥 자고 있었을 텐데 상쾌하고 좋네요. 또 날씨도 그렇게 안 추워가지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
오늘은 일월 일일 날 심학산에서 해돋이 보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여러분들 모두 다 대박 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담백해.
Lost in your eyes, under your spell. Oh, it's like we've always known it.
이천이십사 년 해돋이 완성!